힘들게 일하고 집에 와서 게임 한 판 해보려고 와이프 겨우 설득하고 게임 방금 켰는데 딸내미가 와서 아빠는 매일 게임만 해라는 소리를 들으며 억울해하는 유부남과 기타 게임할 시간 없는 초보분들을 위한 방송.
예, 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어, 이번에는 스킬군 주얼 관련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드리는 설명은 스킬군 주얼을 이미 쓰고 계시는데 그걸 더 좋게 쓸 수 있도록 설명드리는 내용은 아니고요. 이제 스킬군 주얼을 구매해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어, 세팅법을 아예 모르시거나 아니면 자금적인 압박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어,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최대한 저렴하게, 비교적 저렴하게 이제 어, 구매해서 쓰실 수 있도록 아니면 만들어서 쓰실 수 있도록 설명드린 내용인데, 그 시세라는 게 아무래도 계속 변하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시간이 조금 지나면 안 맞을 수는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은 순서상 따졌을 때 지금 일 편, 이 편 다음에 이제 추가 스킬군 주얼 관련 어, 내용을 설명드린 영상이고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스킬군 주얼을 비교적 저렴하게 맞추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일단 간단한 대형 스킬군 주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먼저 쓰고 있는 거 보여드리면, 저는 대형 스킬군 주얼에 이쪽에 보시면 복수의 지휘관, 태풍의 기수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이쪽에 복수의 지휘관, 과충격, 이쪽은 복수의 지휘관, 벼락직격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세 개짜리를 써서 어, 노드를 최소한 최소한으로 이렇게 중형 스킬군 자리를 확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최선은 아닙니다. 근데 어, 제일 좋은 방법은 제가 POB를 지금 돌려가면서 최대한 한번 찾아보고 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업그레이드 영상에서 한번 설명해 드릴 거고요. 오늘 모-, 오늘 이 대형 스킬군 주얼을 세팅하는 거의 목적은 뭐냐면 이렇게 세 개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대형 스킬군 주얼을 그냥 검색해서 구매해서 쓰시는 방법입니다. 그 중에서 그래도 하나 정도 옵션을 챙겨보자 라고 했을 때는 요 복수의 지휘관이 워낙에 잘 나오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복수의 지휘관이 하나 들어가 있는 대형 스킬군 주얼 옵션 세 개 있는 거 이렇게 구매하시는 법입니다. 일단 대형 스킬, 스킬군 주얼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을 쭉 정리해보면 여기 이제 원소 피해 관련이라든지 번개 피해, 냉기 피해 관련 옵션들을 쭉 해서 대충, 이거는 뭐 어차피 나중에 다시 바꾸실 수 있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옵션들을 쭉 뽑아보면 접두에서 우리한테 해당이 되는 옵션은 뭐 이렇게, 전미에서 해당되는 옵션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요걸 이제 뭐 꼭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검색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어, 옵션들을 뽑아본 건데요. 요 내용들을 거래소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쭉 다 넣었고, 요 중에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세 개 포함되도록, 어, 검색을 해줘. 그리고 나는 패시브 스킬 여덟 개짜리를, 어, 검색해줘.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시면 어, 아이고, <laughs> 요거 제가 어, 휠을 누르면서 돌아갔네요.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한 사십 카오스에서 오십 카오스 사이에 어, 굉장히 많은 매물들이 쭉 나옵니다. 요거는 매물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크게 변동이 생기진 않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쭉 매물들이 많이 있죠. 요때 구매하시는 요령은 가능하시면, 가능하시면 여기 보면 복수의 지휘관 있죠. 요 복수의 지휘관이 하나라도 들어가 있는 거 그냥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복수의 지휘관이 하나만 들어가 있으면 그냥 요 옵션 하나를 우리가 쓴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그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복수의 지휘관은 무조건 요게 뜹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 알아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복수의 지휘관 하나랑 나머지 하나에서 이렇게 찍고 일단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한 사십에서 오십 카오스 대 복수의 지휘관은 굉장히 많죠. 워낙에 잘 나오는 옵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아무거나 써주시면 되고요. 여기 원소 피해도 상관없고 뭐 냉기 피해도 상관없고 어 뭐 번개 피해 아무 상관없습니다. 화염 피해도 사실상은 상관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요 피해 관련이 들어가는 게 요게 딱 한 포인트 있는데 요 포인트를 제가 바꿔서 여기에 뭐 원소도 넣어보고 번개, 냉기 다 넣어봤는데 큰 차이 없습니다. 뭐 화염을 넣어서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것도 큰 차이 없어요. 그냥 아무거나 가격대 맞는 거 일단 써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어, 좀 좋은 걸 쓰고 싶으시면 요런 거, 아, 요거, 아, 요거 조금 아쉽네요. 요 태풍의 기수가 이 복수의 지휘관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있으면, 어, 정말, 어, 운이 좋으신 겁니다. 그거는 그냥 바로 사시면 돼요. 그거는 바로 사서 쓰셔도 저처럼, 어, 나중까지 쭉 해서 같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형 스킬군 주얼 관련은 간단하게 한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중형 스킬군 주얼, 아, 대형 스킬군 주얼 일단은, 어, 추가 설명드리면 대형 스킬군 주얼은 만들지 마세요. 요 옵션 세 개를 띄우는 비용이 생각보다는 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정도 가격대면, 어, 그냥 구매하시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요거 그냥 구매하시는 게 낫습니다. 절대 제작하지 마시고. 자, 이번엔 중형 스킬군 주얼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중형 스킬군 주얼은 우리가 쓰고 있는 게 자신의 비저주 오라 효과 육 퍼센트에서 이렇게 옵션들이 쭉 있습니다. 사실 중형 스킬군 주얼이, 어, 이 스킬군 주얼 세팅의, 어, 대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옵션들을 쭉 정리해보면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꼭 챙기면 좋은 거는 요 타협 불가랑 숭고한 형상 요 두 개 정도 되고요. 나머지 챙기면 좋은 것들은 자기절제라든지 뭐 타고난 힘, 교활한 재능, 뭐, 어, 뭐 차오르는 존재감이라든지 아니면 단호한 선구자나 기타 이런 것들도, 어, 적당한 가격대에 판매가 잘 됩니다. 그래서 띄워주면 좋고요. 당연히 이런 옵션들이, 어, 소형 패시브 스킬 효과 이십오 퍼센트랑 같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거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얘는 숭고한 형상의 효과 이십오 퍼센트 붙어져 있고, 얘는 타협 불가에 이십오 퍼센트 붙어져 있고, 얘는, 어, 탁월한 교활함인데 이십오 퍼센트 없습니다. 없고, 얘는 차오르는 존재감이 이십오 퍼센트, 얘는, 어, 차오르는 존재감이 이십오 퍼센트, 차오르는 존재감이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붙어져 있습니다. 근데 저 이십오 퍼센트까지 챙기시면 비용이 좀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 세팅하실 때 목표는 뭐냐 하면 저 이십오 퍼센트 증가를 빼고 그냥 필요한 옵션을 일단 한번 챙겨보는 겁니다. 지금 권장해 드리는 거는 타협 불가랑 숭고한 형상 요거 먼저 챙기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한번 검색해서 가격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요 중형 스킬군 주얼이고요. 어, 이 중형 스킬군 주얼의 베이스, 베이스를 먼저 한번 검색해보면 패시브 스킬은 여섯 개짜리가 베이스고요. 아이템 레벨은 오십 이상, 타락 아니요, 요렇게 해서 검색을 하시면 어, 지금 시세로는 대략 팔십 카 전후로 해서 베이스 가격이 쭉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팔십 카 정도의 베이스를 사실 수 있고요. 요 팔십 카짜리 베이스를 사서 만드시는 게 제가 봐서는 일단 비용이 절약됩니다. 근데 만들어진 거를 그냥 사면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요 타협 불가랑 효과 이십오 퍼센트 요 두 개가 같이 붙어져 있는 거를 구매하시면, 구매하시면 약 백오십 카 정도의, 어, 가격에 보통, 어, 좀 저렴하게 나오면 나옵니다. 어, 가격이 또 올랐네. 어, 저도 한 백오십 카 정도에, 어, 산 것도 있고요. 만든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지금 목표는 뭐냐면 사면은 한 백오십 카에서 이백 카 정도 되는 거를 요 팔십 카 베이스짜리를 사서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 팔십 카 정도에 사서 아까 백오십 카 정도의, 어, 금액이 형성되어 있는 아이템이 만들어지는지 안 만들어지는지 그걸 한번 실제로 해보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이 두 개를 사다 놨고요. 요거 하나는 팔십오 카, 아, 둘 다 팔십오 카에 샀어요. 팔십오 카에 방금 전에 사왔고요. 요거를 만드시는 방법은 간단하게 나누면 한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요 변화의 오브를 돌려서 옵션을 띄운 다음에 제왕의 오브로 올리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냥 카오스 오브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옵션이 접두에 두 개가 들어가고 전미에 적당한 옵션이 붙어주면 thank you이기 때문에 어, 이걸 변화의 오브로 돌리면은 여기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접두 하나, 전미 하나 요렇게밖에 안 붙거든요. 근데 접두 두 개가 내가 원하는 걸 붙일 수 있을 가능성이 생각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시세를 보면 변화의 오브 다섯 개가 일 카 정도 되고요. 정제 오브 이 점 오, 이 점 오 개가 일 카, 제왕의 오브 일곱 개가 일 카 정도 됩니다. 제왕의 오브가 지금 굉장히 가격이 싼데 변화의 오브 다섯 개를 돌려서 일 카 정도의, 어, 성능이 나오도록 이렇게 뭔가 그 결과물이 나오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저는 카오스 오브를 한번 돌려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 카를 돌려서 요 중형 스킬군 두 개가, 어, 내가 원하는 옵션이 뜨는지 안 뜨는지 그걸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여기다가, 어, 중형 스킬군 주어를 넣으시고요. 여기다 이십오를 적어주시면 지금처럼, 어, 소형 패시브, 효-, 패시브 스킬의 효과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됐을 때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요 상태일 때 이렇게 돼서 만약에, 어, 우리가 원하는 옵션이 하나 더 붙으면 thank you 성공 끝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안 붙었죠? 그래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카오스 오브 백 개를 돌려보면서 내가 원하는 옵션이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가 안 붙으면, 안 붙으면 활성화가 안 되죠. 지금 보시면 타협 불가가 붙었죠. 타협 불가 이렇게 하나만 붙은 거 가지고 일단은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요거 쓰시다가 나중에 이십오 퍼센트 붙여도 되긴 돼요. 근데 우리의 목표는 저게 아니니까 일단 더 돌려볼게요. 어, 깜짝이야. <laughs> 아, 저기 방어도가 이십오가 붙으면서 이십오가 활성화가 된 겁니다. 요 이십오 퍼센트로 하시면은 아마 활성화가 안 될 거예요. 어, 벌써 뜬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네. 자, 보시면 숭고한 형상 떴죠? 요것도 일단은 그냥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좀 이십오 퍼센트를 붙여볼 거니까 한번 돌려볼게요. 어, 이십오 퍼센트는 떴죠? 이십오 퍼센트는 떴는데, 어, 지금 우리가 원하는 옵션은 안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요건 안 되고요. 지금 이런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어, 옵션이 두 개 붙은 경우가 있어요. 지금 보면 결의의 마나점유 감소랑 번개의 마나점유 감소 이렇게 두 개가 붙었죠. 상황에 따라서 요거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둘 다 우리한테 유효한 옵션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를 쓰시고 나머지 하나를 옵션 없이 그냥, 어, 굉장히 좋은, 예를 들어서 카오스나 힘 같은 거 붙은 거 그냥, 어, 왕창 붙은 걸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여기도 지금 이십오 퍼센트는 안 붙었기 때문에, 어, 쓰진 않을 거지만 일단 요렇게 해서 쓰셔도 된다는 거. 왜냐하면 이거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답변을 드렸고요. 이거 계속 돌려보겠습니다. 오, 차오르는 존재감, 타협 불가. 지금 보면은 타협 불가나 이런 우리가 필요한 옵션들이 잘 뜨죠. 근데 이게 의외로 요 변화의 오브를 하시면은 잘 안 뜹니다. 그래서 제가 카오스 오브를 권해드리는 거예요. 자, 이게 백화를 쓸 때까지, 어이구, 이십오 퍼센트는 붙었죠. 아유, 아깝다. 옵션 하나만 붙었으면 되는데. 요것도 쓸 수는 있습니다. 둘 다 우리한테 필요한 거기 때문에. 만약 진짜, 어, 저렴하게 맞추시면 아까 그런 걸로 그냥 쓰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계속 돌리는 거예요. 어, 점점 줄어들고 있죠. 백화 쓰는 거 금방입니다. <laughs> 어! 떴습니다. 떴죠? 지금 보시면 어, 타협 불가의 효과 이십오 퍼센트 증가에다가 냉기저항 효과 범위, 나머지는 뭐 별 쓸데 없지만 타협 불가랑 효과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붙었습니다. 요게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십오 퍼센트 증가에다가 타협 불가가 붙었어요. 이렇게 붙은 걸 검색해 보시면 가격이 백사십오, 백오십, 백팔십, 이백 카오스 정도 됩니다. 지금 제가 쓴 게 오, 이십오, 십팔, 대충 사십. 그러면 한 오십 카오스 정도 썼네요. 대충. 그러면은 팔십 카오스에 오십 카오스에서 한 백삼십 카오스 정도에 만들어진 겁니다. 산 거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네요. 지금 상태에서는. 요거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저거 쓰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 옵션이 더 붙으면은, 어, 더 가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힘이라든지 민첩이라든지 카오스 저항 같은 게 붙으면은 더, 어, 우리한테도 이득이고 판매에도 더 돈이 됩니다. 요거 이번에 요거 한번 돌려볼게요. 어허. 자, 요, 요것도, 자, 요것도 한번 고민해 보실 만합니다. 지금 보면은, 어, 효과 이십오 퍼센트 증가에 복수의 지휘관이 붙었죠. 사실 이거는 우리가 안 쓰기는 합니다. 지금 우리가 쓸 거는 아니긴 해요. 근데 이게 한번 가격을 검색해 보면 복수의 지휘관 이렇게 가격을 검색해 보면, 아, 요거는 얼마 안 하네요. <laughs> 간, 간혹 요게 가격이 좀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또 다시 돌리지 말고 그걸 그냥 팔아주셔도 되긴 돼요. 아, 요거는 우리도, 우리만 안 쓰는 게 아니라 다들 잘 안 쓰나 보네요. 자, 아쉽지만 돌립시다. 이거 근데 쓰셔도 되긴 돼요. 예. 어, 이거 쓰-, 쓰셔도 되는데? 요거 쓰셔도 이걸 어떤 거 대신 쓰시면 되냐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거 쓰, 요거 대신 쓰시면 됩니다. 차오르는 존재감의 이십오 퍼센트 증가, 요거 대신 요거 쓰시면 돼요. 아이고, 요거 쓰시면 돼요. 요것도 요거만큼의 오라 스킬 효과 증가하는 효과는 없지만 대신 우리가 쓰는 진노랑 증오 효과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나쁘진 않습니다. 일단은 쓰시기에는 괜찮아요. 근데 뭐 판매하기도 그렇고 지금 테스트를 돌려야 되니까 더 돌릴게요. 만약에 저 혼자 있었으면 저거 안 돌렸습니다. 다시 이십오 퍼센트 적어주고, 자, 돌려봅시다. 어, 요거 떴는데, 어, 옵션이 없죠. 어, 요것도 떴는데 아이고 아쉽네요. 카오스 저항 사 퍼센트까지 붙었는데 옵션만 붙었으면 thank you인데, 아, 정말 아깝네요. 예, 카오스는 살살 녹고 있고요. 과연 <laughs> 옆에 카오스가 없어지고 있어요. 자, 지금 백 카오스를 다 썼습니다. 아쉽게도 요게 안 만들... 야, 여기 옵션이 잘 붙었네. 어, 이십오 퍼센트를 안 준 대신 민첩과 카오스 저항을 동시에 줬습니다. 어, 아쉬운 마음을 요거로 달래라는 것 같아요. 일단은 요것도 충분히 쓰실만 합니다. 민첩하고 카오스 저항이 둘 다 챙겨진 거는, 어, 굉장히 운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지금 투자된 거는 대충 계산해 보면, 어, 팔십오 카오스에 두 개를 샀고요. 팔십오 카오스에 두 개를 샀고, 그러면은 백칠십 카오스죠. 거기다가 백 카오스를 부었습니다. 어, 그럼 그냥 이백칠십 카오스네요. 예, 뭐 계산할 것도 없네. 자, 이백칠십 카오스를 부었고, 얘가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가격이 타협 불가 이렇게 돼 있는 거를 검색해 주시면 대충 한 백오십 카에서 백팔십 카, 그러면 우리가 부은 가격이 이백칠십 카니까 요거 베이스 가격, 어, 팔십 카 빼면은 백구십 카, 그러면은 대충 본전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요거 타협 불가, 요거는 지금 뭐 판매되기엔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금액이 나올 것이긴 아닌데, 타협 불가에다가, 어, 민첩이랑 어디다 넣어야 되나? 여기다가 민첩이랑, 어, 카오스 저항 한번 넣어봅시다. 요게 요렇게 해서도 팔릴지는 조금 의문이긴 해요. 없네요. 어. 아, 잠깐, 이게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정신이 없네. 자, 어, 추가되는, 추가되는 카오스 저항, 추가되는 민첩. 자, 요렇게 두 개 검색해보면, 아, 요것도 매물이 없습니다. 그럼 카오스 저항만 이렇게 되면 어, 그나마 요건데 요거보다 조금 더 좋죠. 근데 아마 요 가격에 안 나갈 겁니다. 안 나갈 것 같긴 하지만, 아, 요거는 효과까지 붙었네. 음, 요거는 판매되기 좀 애매해요. 애매한 게 맞습니다. 어찌됐든 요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만약에 요 구매하셔야 되는 카오스가 어, 이백 카가 넘는다. 어, 그래서 아, 이건 도저히 돈 주고 못 사겠다. 그러면 지금처럼 만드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다시 또 하나 설명드릴 거는, 어, 지금 난 이거 팔십 카오스 베이스도 못 사겠는데? 야, 팔십 카오스 주고 베이스를 어떻게 사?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저렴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당연히 저렴하면 저렴할수록 어, 효과는 조금씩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이때는 뭐 하시면 좋냐면 요 개수를 여섯 개가 아니라 다섯 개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패시브 효과 다섯 개 증가된 요런 것들이 나오고요. 요런 거, 어, 요거는 진짜 눈먼 거네. 눈먼 거. 요거 한번 사볼까요? 허위 매물일 것 같긴 한데, 어, 아니죠? <laughs> 예, 눈먼 거 요런 거 있습니다. 요런 거 사주시면 더 thank you고요. 요게 아니라 대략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옵션은 한 이십 카오스 정도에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런 거. 여기선 이십오 퍼센트 챙기지 마세요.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 요거 챙기면, 어, 가격이 어, 여섯 개짜리랑 거의 같아집니다. 그래서 절대 이렇게 구매하지 마시고, 어, 싼 게 있네요. 이거 싼 거 없었는데? 어, 요런 가격이에요. 제가 검색해봤을 때 요런 가격이라서 권해드리지 않았는데, 요런 거 있으면 요거 바로 사시면 됩니다. 어, 요거 괜찮네요. 요건 그냥 사서 쓰시면 돼요. 만약 이십오 퍼센트 증가에 타협 불가 요렇게 있으면 어떤 식으로 쓰게 되냐면 요 포인트 하나가 없는 거예요. 요 포인트 하나만 없고 그대로 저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게 있으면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근데 아마 보통 요런 가격일 겁니다. 그래서 없으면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위에 이십오 퍼센트 포기하시고 요렇게 타협 불가 하나만 넣고 검색 요렇게 하시면 한 이십 카오스에서 삼십 카오스대에 매물이 꽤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나오죠? 많이 나와요. 예, 요런 것들 그냥 일단 사서 이 중에 뭐 카오스 저항 요런 거 있으면 thank you겠죠? 근데 요런 거 붙은 거 말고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 카오스 저항 있는 거, 어, 어 요거 있네요. 요런 거. 어, 이거 진짜 좋은데? 아, 자리미업이구나. 예, 요런 거, 요런 거 옵션 있는 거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타협 불가 하나 사시고, 그 다음에 숭고한 형상 요렇게 하나 사시고, 요렇게 해서 사시면 한 이십에서 삼십 카오스 대에 여기서 필요한 필수 중형 jewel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하실 수 있고요. 나머지 jewel들은 어, 여기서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원래대로 가겠다고 하면 여기서 차오르는 존재감 이렇게 해서 검색해서 하셔도 예, 가격이 얼마 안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구매해서 쓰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구매해서 쓰시다가 어, 나중에 이제 뭐 하나씩 이제 바꿔가야겠다, 이제 베이스 팔십 카오스짜리 정도 살 수 있겠다 싶으면 그때 이렇게 여섯 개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개로 올라와서 이렇게 검색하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들어서 쓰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 크게 두 가지 설명드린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직접 만들어서 쓰시는 거랑 다섯 개짜리 요, 어, 요 이름이 뭐였죠? 어, 패시브 스킬 추가 보면서 적읍시다. 페, 패시브 스킬 추가 다섯 개짜리 다섯 개짜리는 약 이십에서 삼십 카에 원하는 옵션 포함된 거 된 것으로 구매해서 쓰시면 됩니다. 요걸 만들지 마세요. 만드는 비용이 어, 오히려 손해가 날 수 있습니다. 요렇게 그냥 쓰시면 되고, 요때는 어, 효과 이십오 퍼센트 증가, 어, 증가는 어, 포기하세요. 그게 가장 깔끔합니다. 이렇게 포기하시고 원하는 옵션 이렇게 된 걸로 사시면은 이십 카오스에 여덟 개면은, 아, 여섯 개면은 백이십 카오스. 백이십 카오스면 싹 세팅 가능하신 거예요. 요거는 조금만, 어, 거래소를 들여다보시면 쉽게 맞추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대형 스킬군 주얼 싸게 맞추면 한 사, 사, 오십 카? 사, 오십 카에 세 개 하면 백오십 카. 요 중형 한 뭐 많이 줬다고 해서 삼십 카오스 줬다고 여섯 개 맞추면 백팔십 카. 그 정도 맞추시면 삼백 카 안쪽으로는 충분히 다 맞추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씩 바꿔가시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중형 스킬군 주얼을 맞추는 방법은 설명해 드렸습니다. 요 금액 자체도 조금 비싸다고 느끼실 수는 있는데 어, 요 빌드 자체가 그렇게까지 저렴한 빌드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세팅하면 세팅할수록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라서 조금은 투자할 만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스킬군 주얼, 어, 구매하시는 거 그리고 만드시는 거 관련 내용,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asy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